자, 오늘은 보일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앞에 있는 이 보일러는 롯데에서 나온 가스 보일러입니다. 2007년도에 설치를 했으니까 지금으로부터 한 13년, 14년 정도 됐네요. 보일러에서 일단은 그 에러 중에 물보충 에러가 뜰 때가 있을 겁니다, 아마. 롯데 보일러는 D1이 물보충 에러인데, 물보충이라는 거는, 자, 여기에 이게 보일러 물통인데, 여기에 지금 여기에 보면은 물이 이렇게 이 정도까지 차 있네요. 근데 여기에 물이 없을 때 에러가 뜹니다. 그러면 일반인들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물론 보일러 기사를 부르면 되겠지만은, 기사를 부르면은 기본 출장비가 15,000원, 20,000원 하죠. 그 다음에 와서 특별한 것도 하지도 않는 것 같은데 뭘 부품을 교환했다 이랬다 하면은 소비자들은 잘 모릅니다. 모르고 그냥 금액을 달락하는 대로 줘야 될 수밖에 없는데, 그러나 일반인들이 할 수 있는 거 한두 개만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여기에 보면은 이게 직수입니다. 직수. 직수가 이렇게 와서 올라와서 이렇게 이거를 잠그면은 보일러가 처음에 들어오는 수돗물 원관입니다. 원관인데 이거를 잠궈버리면은 아예 보일러 가동뿐만 아니라 전체 세대에 물이 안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공사를 할 때도, 보일러 공사를 할 때도 업자들도 이거를 잠그게 됩니다. 이거를 잠그고 이렇게 하는데, 잠그면은 물이 이제 안 올라가기 때문에, 그럼 정상적으로 지금 열린 상태에서 이렇게 올라와서 이게 직수관이거든요. 올라와서 여기에 보면은 보일러마다 대충 이런 게 다 있는데 이 물보충 밸브가 있습니다. 그럼 이게 일단은 먼저 잠겨 있는지 열려 있는지 봐야 됩니다. 이게 간혹 가다 보면은 어떤 다른 문제로 인해서 이걸 잠궈 놓고 잊어버리는 수가 있거든요. 그럼 이걸 열어 놓으면 됩니다. 이걸 열어 놓으면 왼쪽으로 풀면은 열리죠. 열어 놓으면은 이제 이 물이 이쪽 물이 해서 열로 통해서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요 라인이 이게 물보충 공급 라인입니다. 물이 없을 때 여기에서 여기에 물보충 펌프입니다. 펌프가 작동을 해서 여기에 이 안에 보면은 보일러의 제일 핵심 두뇌라고 할 수 있는 PCB 기판이 있습니다.
메인보드겠죠. 컴퓨터로 말하면은 메인보드가 있습니다. 메인보드에서 명령을 내립니다. 그 명령을 내리면은 요까지 여기에 전기를 찍어보고 테스트 가지고 찍어보고 전기가 전원이 들어오면은 이게 불량인 겁니다. 이것만 하나 갈면 되고, 전기가 안 들어온다 이러면은 이 PCB 불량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그까지는 안 가고 간단하게 한번 소비자가 볼 수 있는 거는 요겁니다. 요거를 여기 잠겨 있는다 열려 있는, 이게 좀 열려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열려 있고 이렇게 해서 물이 여기가 어느 정도 일정, 이게 물 높이 센서인데 이 세 개가 있죠. 이게가 센서가 작동을 해서 이게 PCB 메인으로, 메인보드 쪽으로, 기판 쪽으로 신호를 보내면 얘가 물을 보고 없으면은 이 펌프를 작동을 시켜서 물 보충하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거든요. 일반인들이 할 수 있는 거는 일단은 여기에 열려 있는지 안 열려 있는지 요거 보시는 거하고 여기에 있는 물이 보충이 되어 있는지 안 되어 있는지, 제대로 되어 있다면은 이 전원 스위치를 다시 뽑았다가 한 10초나 20초 후에 다시 한번 꼽아 봅니다. 꼽아보면은 이제 에러가 없어질 수도 있습니다. 에러가 계속 뜨면은 요 펌프를 교환해야 되는데, 요 펌프 교환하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요 나사로 나사 두 개를 풀고 여기 있는 나사를 풀고 빼면은 그냥 쉽게 빠집니다. 요걸만 교환해 주면은 정상적으로 작동이 됩니다. 예, 이상으로 물 보충 에러가 떴을 때 조치 방법입니다. 예, 고맙습니다.